138편입니다. 138편 구약성경 901쪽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 말씀을 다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예, 오늘부터는 다시 다윗의 시가 145편까지 이어집니다. 참 다윗의 시가 많이 등장합니다. 왜 이렇게 다윗의 시가 많이 등장할까요? 믿음이 좋다 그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무슨 의미냐? 이 다윗이 지은 시를 보면 하나같이 다 기도했다라는 시 그 내용을 담고 있죠. 그러니까 다윗의 시편이 이렇게 많은 건 반대로 얘기하면 다윗의 삶 가운데 고난이 그만큼 많았다라는 반증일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다윗됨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고난 속에 이루어진 겁니다. 오늘도 이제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간략하게 쭉 읽어봤지만 어려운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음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참 이렇게 정체가 있을 수 있고 낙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거죠. 이상한 것 아닙니다. 기도를 하는데도 낙심하나요? 아이, 그럼요. 속상합니다. 마음도 아프고 때로는 쓴뿌리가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이 문제가 끝났다 싶으면 저 문제가 툭 터지고, 또 저 문제가 잠잠하다 싶으면 사람 문제가 터지고, 사람 문제가 좀 해결될 듯 하면 또 물질 문제가 터지고, 그 문제가 좀 잠잠하다 싶으면 관계의 문제가 터지는 문제 연속이죠. 그게 꼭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 반증이, 그 증거가 무엇이다? 시편에 다윗의 시가 많은 것이 바로 그 증거다. 자, 그러면 기도하다가 낙심되고 이 문제가 해결될 듯 하고 나서 그 문제가 끝나고 나면 다른 문제가 이어 터지는 우리의 삶 속에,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실까? 저에게 뭐라고 하실까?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하실까? 한번 같이 한번 들어봅시다. 자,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다윗은 노래를 하죠. 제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심입니다. 전심, 전심. 이게 무슨 얘기냐? 전부란 얘기죠. 신앙은 일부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전부를 드리는 것이죠. 히브리어 레바브는 심장, 마음인데, 이 심장은 우리 지금 현대인들에게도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조금 더 쉬운 말로 풀어보면 이런 거지요. 기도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밀려오는 다양한 부정적인 감정을 꺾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 주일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에 관해서 소개할 때 C.S. 루이스의 문장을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 믿음은 우리의 변덕스러운 감정에 하나님의 말씀을 삽입하는 기술이다. 이게 참 곰곰이 곱씹어 보니까 맞다 싶습니다. 기도하기 싫을 때가 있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그냥 자기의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잡고 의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개의 경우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나가고 싶을 때만 나갑니다. 하나님을 찾고 싶을 때만 찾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이렇게 도전하고 계신 겁니다. 얘들아, 너희들의 나에게 나오기 싫을 때가 있음을 나는 안다. 힘들 때 있다는 것 나도 안다. 그러나 레바브, 나는 너의 삶의 일부가 아니라 너의 전부였으면 좋겠다.
우리가 누군가 대화를 하다 보면 이야기를 계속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빨리 그 자리를 파하고 일어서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나와 눈을 맞추고 내 말에 호응을 해주고 전심으로 공감해주는 사람과 오래 관계를 지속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커피를 한 잔 마실 거, 두 잔 마시고 싶지 않을까요? 우리 하나님도 살아계신 인격을 갖고 계신 분이신데 왜 우리가 곁눈질로 하나님께 나오는 거 너무 잘 아십니다. 나 기도하는데 이렇게 마음이 답답할까? 하나님이 나에게 전부가 아닐 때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지만 마음은 저쪽에 가 있을 때 있습니다. 그러지 말라라는 겁니다. 너가 나의 전부였으면 좋겠다. 나라는 이 하나님이란 존재가 너에게 전부 그 존재 자체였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기 싫을 때 있죠. 짜증날 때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서 숨이 턱 막힐 때가 저는 없겠습니까? 저도 목사라 체면 차리느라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좀 엄청 많습니다. 창피하지만. 그러나 그 마음을 꺾는 거죠. 왜요? 우리의 신앙 고백은 분명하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1절 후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그래요. 신들 앞에서, 여기서 이제 우상들 앞에서 아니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뭐 다양하게 해석이 가능한데 이제 보편적으로는 우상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이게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기로 애쓰고 몸부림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상들도 여러분 자기네들 왜 우리 얼마 전에 제가 그 일본 그 유명한 고독한 삐리리라는 프로를 제가 이제 가끔 보거든요. 그 프로그램에 이게 나왔더라고요. 갑자기 볼일을 보러 가다가 그 신사에 들려서 돈을 이렇게 놓고는 이렇게 하더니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아, 오늘 내가 이게 돈이 조금 부족했나? 뭐 이런 그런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이어지지 않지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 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상을 섬기는 건 내가 섬기고 싶을 때 섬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섬기고 싶은 때 섬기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만만하거나 쉬운 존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전인격적으로 섬겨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1절을 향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나도 너희들처럼 기도가 꽉 막힐 때 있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더라. 그러니 내 마음을 꺾고 내 의지를 꺾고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그것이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자와 내가 다른 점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여쭤봅시다. 하나님을 섬기고 싶을 때 섬기면 우리의 인생 70, 80 가운데 얼마나 되겠습니까? 좋을 때가 많습니까? 힘들 때가 많습니까? 힘들 때가 훨씬 많지요? 예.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 기간은 얼마 되지 않는 거죠. 바로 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우상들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겠다. 하나님은 오늘 어떤 자를 오늘도 주목하고 보고 계시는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는 것. 아예 아니들 말로 누군가 나를 짐승 대하듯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우상 대하듯 섬기고 대하는 그 태도를 하나님이 용인하시겠습니까? 싫을 때 있습니다. 나가기 싫을 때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알기에 오늘도 내 의지와 감정을 꺾고 우상을 대하는 것처럼 내가 섬기고 싶을 때만 섬기는 자가 아니라 내가 섬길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시기에 그 앞에 내 전부로 나아가는 것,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2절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 주의 인자와 성실, 자비와 진실이죠. 하나님, 왜 근데 이게 안 느껴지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장애물이 될 때가 뭐냐면 이게 나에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해도 이거 안 변했어요. 기도해도 내 지금 응답이 안 됐어요. 좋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건 알겠는데 인자하신 분이라는 건 솔직히 믿기 어렵습니다. 성실하신 분이라는 거 지금 솔직히 제 감정으로는 믿기 어렵습니다가 우리가 때때로 겪는 감정과 느낌 아닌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성품을 쭉 얘기할 때 마음에 유독 걸리는 단어와 문장이 있습니다. 왜요? 지금 내 상황과 맞지 않거든요.
지금 나오는 건 눈물이고 쓴뿌리고 아픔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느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2절 후반절이 필요합니다. 2절 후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런 뜻입니다. 내 이름이 손상되더라도 나는 내가 한 말을 지킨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 느껴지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딱 붙드는 겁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3절입니다. 3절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기 응답하셨다고 나오죠. 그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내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께 딱 기도했더니 응답 첫 번째 어떤 응답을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어떤 문제, 구체적인 기도 제목 그 응답하실 때 순서가 있더라고요. 많은 경우 내 영혼의 담대함과 용기를 허락하세요. 여기서 힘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오즈라는 말은 여러 뜻이 있는데 크게 세 가지 뜻이 있어요. 담대함, 힘, 용기, 생기. 그래요. 우리 낙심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느껴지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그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기도했더니 내 안에 나도 모르는 힘이 이렇게 솟아올라요. 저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담대하지? 저 인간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평안하지? 이 힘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의 제목을 놓고 부르짖을 때 어떤 구체적으로 응답하시기에 앞서 우리에게 먼저 주시는 것은 힘이란 말이에요. 그 문제를 놓고도 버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세요. 이 힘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왜 낙심합니까? 힘이 빠진 거예요. 왜 쓴뿌리가 올라옵니까? 힘이 빠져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왜 안 느껴져요? 영혼에 힘이 빠진 거예요. 아, 나 힘 빠졌어. 여러분, 힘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낙심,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이 내 깊은 곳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죠. 그리고 내가 자주 돌아가는 그 관성의 법칙을 따라 내가 그동안 자주 가던 현장, 습관을 따라 나의 삶이 변해가게 마련이에요. 여러분, 그거 우리 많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내가 한 말은 내 이름이 손상되더라도 나는 반드시 지키겠다. 이 말씀을 그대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 이렇게 약속하셨죠? 저 약속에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저 힘 주시옵소서. 힘 주시옵소서.
창피한 이야기지만 목회를 하다 보면 힘 빠지는 상황이 참 많습니다. 첫째, 저분이 이렇게 좀, 저 청년이, 저 인간이, 저 녀석이 좀 이렇게 자랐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안 자랄까? 속이 막 상합니다. 그럼 뭐가 빠질까요? 힘이 쫙 빠집니다. 그러나 또 기도하는 겁니다. 힘이 빠져서 또 기도하지요. 그러다가 또 힘 빠집니다. 또 기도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이렇게 자라있음을 확인할 때 제 안에 기쁨이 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하나님, 우리 이렇게 물을 수 있죠. 그래요. 언제 힘만 주실 거예요? 언제 응답하실 건가요? 그 다음 주 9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4절, 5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여러분 열왕기에 보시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다음에 그 주변 국가들로부터 굉장히 칭송과 영광을 받게 돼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누구냐면 스바 여왕이 그 솔로몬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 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힘 주신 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보상하시고 응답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그것을 내 때에 응답되지 않으니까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럴 수 있어. 그러니 다시 힘내봐. 다시 힘내봐. 제가 서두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윗의 다윗됨은 믿음이 좋다라기보다는 고난이 참 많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당한 고난을 허무하다 이렇게 흘려보내지 않으시고 그것을 통해 다윗을 세우시고 더 나아가 솔로몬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하는 믿음의 재료로 삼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절대 흘러가는 강물에 쓸려 내려가는 것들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주의 이름이 손상되더라도 하나님 말씀 이루신다고 2절 후반절에 약속하셨네요. 하나님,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저 힘 빠졌습니다. 힘 주시옵소서. 3절에 힘을 주셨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에게 지금 버텨낼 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느냐? 8절 같이 읽고 오늘 말씀을 정리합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호와께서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나를 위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되게 속상해요? 내가 누구를 위해서 막 기도하지만 이 기도가 때로는 아까울 때가 있어요. 어이씨, 내 기도도 안 하고 저 기도 열심히 하는데. 아닙니다. 나를 위해 보상하는 겁니다. 기도는 나를 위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반드시 보상, 히브리어로는 완성이란 뜻을 담고 있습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완성시키겠다. 왜? 내 말씀, 내가 한 말 붙들고 기도했으니 내가 너 기도 반드시 완성시킬 거야. 그래서 우리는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 힘 빠지셨어요? 예, 그럴 수 있습니다. 힘 빠지죠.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이 안 느껴지세요? 그럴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는 인간이기에. 그런데 다윗은 그 자리에 머물렀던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시 다잡고 하나님 앞에 감정 쓴불이 올라오고 때는 속상하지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겨야지. 그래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가지요. 거기서 다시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라는 확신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을 겁니다. 인자와 성실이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여러분 안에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